제7부 각종 건축재료 및 실내 건축재료의 특성, 용도, 규격에 관한 사항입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목재의 심재를 변재와 비교하여 옳게 설명한 것은, 자, 2011년도 1회 때 나왔던 문제인데요. 책 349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 보시게 되면은 심재는 안쪽에 있는 부분이죠. 좀 진하죠, 색깔이. 그리고 바깥쪽은 연한 색이 돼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림 보시면서 설명 들으시면 답이 뭐다? 예, 라번인 줄 여러분 확실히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함수율에 따른 강도가 큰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된 것은 그랬거든요. 책 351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거기 보시게 되면은 100%일 때, 30%일 때, 그 다음에 15%일 때, 0%일 때 그림에 보시게 되면 제가 목재 강도 증가를 설명을 그림으로 해놨습니다. 요거 보시게 되면 아마 쉽게 여러분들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답은 나번이 되겠네요. 다음 중 석재의 가공 시 가장 나중에 해야 하는 작업 그랬습니다. 자, 요거 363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공 순서 또 뒷페이지에 그림 나와 있으니까는요. 혹두기, 정다듬, 도두먹 다듬이 뭔지를 확인해 보시면서 잡은 잔다듬입니다. 잔다듬은 날망치로 사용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확인을 같이 해두셔야 돼요. 잔다듬은 날망치로 한다. 자, 화산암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요. 자, 요거 같은 경우 화산암 365쪽에 보시게 되면 화성암 중에는 화강암하고 화산암류로 분류될 수 있는데 화산암류에는요, 안산암하고 현무암이 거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내화도가 높은 반면에 입자가 좀 가볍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좀 잘 부서지기도 하겠죠. 그래서 답은 누구? 다번이죠. 화강암보다 압축 강도가 크다. 그러면 화강암 더 무겁고 더 강하다는 얘기인데 그렇진 않으니까 답은 다번이 되겠습니다. 수화율이 작은 단기 강도가 보통 포틀랜드 시멘트보다 작으나 내침식성과 내수성이 크고 수축률도 매우 작아서 댐 공사나 방사능 차폐용 콘크리트로 사용되는 것. 자, 요거 371쪽 보시게 되면은 콘크리트에 대한 설명이 잘 돼 있어요. 각종 시멘트의 특징. 그래서 거기 중용량 포틀랜드 시멘트 2010년도에 나왔다고 되어 있는데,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수축이 적으면서 늦게 되면서 하기 때문에 댐 공사나 매스 콘크리트에 많이 사용된다 그랬죠. 답은 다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가한 후 24시간 내에 보통 포틀랜드 시멘트보다 4주 강도가 발생하는 거. 자, 24시간이면 1일이죠. 자, 요거 같은 경우도 373페이지 보시게 되면 특수 시멘트 중에서 알루미나 시멘트의 특징이 되겠죠. 답은 나번이 되겠습니다. 자, 시멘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거기 나와 있는 거 특징들을 꼭 확인해 보면서 조강 포틀랜드 시멘트의 특징이 뭔지, 백색 포틀랜드 시멘트의 특징이 뭔지를 꼭꼭 확인해 주세요. 이 중에서 한 문제가 이렇게 꼭 나오니까는요. 다음 중 시멘트의 저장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요. 책 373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시멘트 저장 시 주의사항 있죠. 2010년도 8년도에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1, 2, 3, 4, 5번 여러분들이 다 확인을 해 주셔야 되면서, 자, 창고에 약간의 수화작용이 일어나도록 저장해야 된다. 아닙니다. 습기가 있으면 절대로 안 돼요. 건조해야 되죠. 답은 라번이 되겠습니다. 크고 작은 모래, 자갈 등 혼합되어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골재의 성질은 그랬거든요. 자, 375쪽을 보시게 되면은요, 골재의 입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죠. 2009년도 7년도에 출제가 똑같이 됐으니까 요것도 여러분들이 확인해 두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입도입니다. 콘크리트 배합에 사용되는 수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수질, 뭘 얘기하는 거죠? 물에 대한 걸 얘기하는 거죠. 책 377쪽 보시게 되면 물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2008년도에도 출제가 됐었고요. 여러분들이 그거 확인을 다 하시면서 읽어주셔야 돼요. 자, 물은 어떤 물을 써야 된다? 깨끗한 물을 사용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콘크리트 품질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깨끗한 물을 써야 된다. 답은 가번이 되겠습니다. 옳지 않은 거. 자, 콘크리트 구조물에서 하중이 지속적으로 작용시켜 놓았을 경우 하중이 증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속 하중에 의해 계속적으로 변형이 증가되는 현상. 자, 요거는 클래프죠. 자, 책 383쪽을 보시게 되면은 클래프에 대한 설명, 정의가 나와 있고 결과 원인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것도 함께 묶어서 다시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험에 2008년도에도 출제가 됐었던 문제죠. 자, 콘크리트 제조 과정에서 주문자가 요구하는 품질의 콘크리트를 소정의 시간에 원하는 수량을 현장까지 배달, 공급하는 콘크리트를 뭐라 그런다? 이거 레미콘이라고 우리가 많이 하죠. 레미콘차, 레미콘차라고 하는데 그거 뭐라 그래요? 레드믹스 콘크리트라고 합니다. 책 388쪽 보시게 되면 레드믹스에 대한 정의랑 특징 설명돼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점토 부분이네요. 점토의 물리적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요. 책 392쪽 보시게 되면, 자, 이 부분 같은 경우 시험의 물리적 성질은 되게 자주 나왔던 부분이에요. 10년, 9년, 8년도.
자, 그래서 답은 옳은 것은 그랬으니까 답은 라번이 맞겠고요. 비중은 2.5에서 2.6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양질의 점토일수록 가소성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인장 강도는 단위가 틀렸네요. 여기서는 답은 라번이 되겠습니다. 시험이 많이 나왔으니까 확인을 꼭 해주셔야 돼요. 자, 소성 온도도 되게 중요합니다. 도기 소성 온도는 그랬거든요. 자, 요것도 보시면 393쪽 표에 잘 나와 있는데요. 소성 온도 시험에 되게 자주 나옵니다. 10년도, 9년도, 7년도, 6년도 계속 나오는 문제인데요. 자기가 가장 높은 온도고요. 석기, 도기, 토기입니다. 꼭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문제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 모자이크 타일이 재질 중에 가장 좋은 것은 가장 높은 온도로 구운 거겠죠. 자기질 타일입니다. 답은 나번이 되겠네요. 다음 중 점토 제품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자, 요것도 시험에 자주 나온 문제인데요. 자, 누구죠? 아스팔트 타일이 되겠죠? 이것도 여러분들 확인해서 꼭 넘어가셔야 됩니다. 재료명과 그 주요 용도 연결 옳지 않은 것은 책 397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코타는 시험에 아주 많이 나온 문제 중에 하나예요. 2007년, 6년 계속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테라코타에 대한 특징, 그 다음에 종류, 책에 있는 거 꼭 읽어주셔야 됩니다. 석재 조형물 대신에 사용되는 뭐예요? 장식용 점토 소성 제품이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답은 가번이 되겠습니다. 자, 경도가 너무 커서 내부의 변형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 경우 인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200에서 600도 정도로 다시 가열한 후에 공기 중에 천천히 식혀서 변형이 없어지고 강인한 강이 되게 하는 강재의 열처리 방법은 그랬거든요. 책 402쪽에 보시게 되면은 제가 표에 강의 열처리 방법 설명해 놨거든요. 답은 뜨임인데요. 시험에는 풀림하고 불림도 종종 나옵니다. 담금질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씩 꼭 읽어봐 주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창호 철면 중에 열린 문이 자동으로 닫히게 하는 개폐 조절기 명칭은 그랬는데요. 412쪽을 보시게 되면 그림 아주 잘 나와 있죠. 도어 클로저 확인해 주시면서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유리 부분에 대한 문제인데요. 유리를 열처리하여 충격 강도를 5에서 10배 정도 증가시킨 유리를 우리 뭐라 그런다? 강화유리라 그러죠. 자, 책 416쪽 보시게 되면은 강화유리에 대한 설명이 자주 잘 나와 있고요. 10년도, 8년도, 7년도 문제 나왔다고 돼 있죠. 그래서 1번, 3번, 4번 특히 4번 현장에서 손으로 절단이 불가능하다. 요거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밑에 문제도 똑같은 문제죠. 예. 유리 평면 및 곡면의 판유리를 600도까지 가열했다가 냉각시킨 거 그랬거든요. 자, 요거 뭐다? 강화유리라고 돼 있죠. 1번에 설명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겁니다.
각종 건축용 유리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거든요. 복층 유리는 단열 유리에 사용되고요. 강화 유리는 보통 유리의 3배, 5배 정도 파괴될 때도 안전하고요. 보통 유리는 자외선의 투과율이 크고 가시광선 영향을 강하게 흡수한다. 자, 요 설명은 뭐죠? 자외선 투과율이죠. 예, 책 417쪽에 설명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확인하시면서 온실이나 병원의 일광욕실에 사용된다. 여러분들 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문제 보도록 할게요. 유리 제품과 용도와의 연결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요. 책 417쪽 그림 보시게 되면 유리블록 그림 나와 있죠. 자, 유리블록 같은 경우는 간접 채광이나 의장 또는 방음 단열에 사용되고 있으니까 답은 가가 되겠고요. 시험에는 프리즘 타일이 되게 자주 나왔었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2009년 8년도에 시험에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미장 재료 중 기경성 재료는 그랬거든요. 자, 책 419쪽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분류를 딱 해놨어요. 수경성인 거, 기경성인 거. 수경성인 거는 시멘트 또는 석고개가 수경성에 들어가고요. 기경성, 공기 중에서 굳는 거는 석회, 회나 아니면 흙이다. 여기서는 뭐죠? 답이 당연히 가가 되겠죠. 자, 돌로마이트 플라스터에 대한 설명이다. 자, 돌로마이트 플라스터는 시험에 아주 자주 나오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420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2010년, 9년, 8년, 6년 계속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특징. 자, 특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여물이 꼭 필요하다라는 거. 왜? 수축 균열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답은 라번이 되겠습니다. 자, 미장 재료 중 회반죽에 여물을 혼입하는 거 우리 뭐라 그랬죠? 균열. 예, 균열 수축 이 많이 되거나 그러기 때문이죠. 답은 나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미장 재료의 결합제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그랬거든요. 자, 쭉 보시게 되면 돌로마이트 석회는 점성이 작아 풀이 필요하다? 아닙니다. 돌로마이트 석회는 풀이 필요 없고요. 뭐가? 여물이 필요합니다. 그쵸? 자, 책 422쪽 보시게 되면은 제가 표로 잘 해놨어요. 여물과 풀 사용 여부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꼭 확인해 주셔야 되는 게 이런 식으로 문제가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누가 여물이 필요하고 누가 풀이 필요한지를 확인을 해 주셔서 정리를 꼭 해주셔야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합성수지 에멀전 도료의 특징을 옳지 않은 것은 그랬거든요. 책 437쪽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서 자, 문제 풀어보시면 되겠는데요. 합성수지 에멀전은 착색도 자유롭고요. 내약활이 아주 우수하고요. 접착성 좋습니다. 내화성이 부족하다는 답이 틀렸네요. 답은 다번입니다.
다음 중 단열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440쪽인데요. 단열재 요즘 시험에 자주 나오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단열재 같은 경우는요, 열 전도율이 되게 낮아야 되죠. 책에 보시게 되면 1번, 2번 되게 중요한데요. 흡수율도 당연히 낮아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나번이 되겠습니다. 단열재는 열 전도율도 낮으면서 흡수율도 낮아야 단열 성능이 좋다. 답은 나번이 되겠네요. 다음 중 콘크리트, 시멘트, 페이스트 속에 AE제, 알루미늄 분말 등을 첨가하여 경량 콘크리트를 만드는 것 그랬거든요. 442쪽에 보시게 되면 경량 기포 콘크리트 ALC라는 게 나와 있거든요. 제조 방법 보시게 되면은 원료에다가 기포제나 혼화제를 주입해서 어떻게 물과 같이 혼합해서 슬러리를 만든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특징 시험에 자주 나왔거든요. 경량 기포 콘크리트 여러분들이 꼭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와 함께 그 내용 많은 7부까지 마쳤는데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문제 풀면서 책을 한 권 한번 요점 정리를 해봤습니다. 중요한 내용 잘 이해 안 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확인을 다시 한번 해주면서 정리해 주시면 합격 점수 충분히 맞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차 때 저랑 같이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